요즘은 경마도 AI가 찍어준다죠? 그런데 말이죠. 그 AI 믿고 베팅했다가 응급실 각 찍은 사람이 있습니다. 경마 처음 가본 날 지인이 말하더라고요. 요즘은 그냥 AI 추천받아서 찍어 정확하대. 그 말이 참 화근이었습니다. AI의 화면에 이번 경주 추천 11번 말 적중률 87%. 와, 87%. 11번 너로 정했다. 주인공이 크게 베팅 지인 깜짝 놀람. 경주 시작. 초반에는 11번 말이 5등 근처 유지. 오, 그래도 중위권이네. 슬슬 치고 나가겠지 했는데 11번 말이 갑자기 속도 떨어지고 화면엔 12위로 떨어짐. 갑자기 거북이 됐습니다. 아니 진짜 말이 아니라 뒷걸음질 치는 염소 수준. 주변 관중들 웃음, 주인공 점점 창백해짐. 주인공 혼잣말 톤. AI야 너 지금 뭐하냐? 화면에 AI 앱 리뷰창 열림. 리뷰 쓰려다. 아, 손이 떨려서. 심박수 140, 이마엔 식은땀 그리고 혈압 오르는 소리까지 들렸죠. AI 추천 말 듣고 진짜 혈압 터질 뻔했습니다. 기계가 날 이겼어요. 다행히 심장마비까진 안 갔고요. 그날 이후 AI는 지웠습니다. 대신 이제는 제 눈을 믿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우풍 경마 썰 아직 훨씬 더 많습니다. 구독하고 다음 레전드 썰도 같이 봐요.